진리이만나 주님을 섬기는 것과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것. 성경말씀 사도행전 18장 3절. 직업이 같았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일하였다. 그들의 직업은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다. 사도행전 20장 34절에서 35절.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 두 손으로 나와 내 일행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였습니다. 내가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으니 여러분도 이렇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하고 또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습니다. 라고 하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8장 3절은 바울이 주님의 사역을 수행하는 동안 그가 여전히 직업을 가졌음을 나타냅니다. 그는 고린도전서 4장 12절에서 이것을 지적합니다. 또 우리는 직접 우리 손으로 일을 하며 수고합니다. 더욱이 데살로니가전서 2장 9절과 데살로니가후서 3장 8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밤낮으로 일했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실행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 일꾼들과 다릅니다. 가끔 어떤 사람들은 사역자나 선교사가 되면 그는 더 이상 어떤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씀을 사역하는 동안 그는 또한 생계를 위해서 그의 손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가 했던 이 일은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동역자들을 부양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 다시 바울은 좋은 본을 세웠습니다. 전시간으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주님을 위한 일을 그들의 직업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필요하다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생계를 위해 여전히 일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우리의 부담이 얼마나 우리를 점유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부담이 여러분을 완전히 점유하고 주변에서 생계를 지원한다면 여러분은 확실히 주님의 일에 여러분의 모든 시간을 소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그렇지 않다면 특히 젊은이들은 자신의 생계를 위해 여전히 일해야 하며 자신뿐 아니라 동역자들의 생계를 위해서도 일해야 합니다. 아멘.